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. 오늘의 주제는 여름 더위 속 진짜 공부는 지금부터입니다. 교육의 목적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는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다. 영국 철학자 허버트 스펜서가 한 말입니다. 무더운 여름 책상 앞에 앉는 일조차 버거운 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시기야말로 스스로 배우는 습관을 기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. 다른 이들이 지쳐있을 때 조용히 자신의 페이스를 지켜내는 사람이 결국 멀리 갑니다. 공부든 운동이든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. 그 작은 실천이 언젠가 큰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. 예를 들어 한 학생이 여름방학 내내 도서관에서 하루 한 시간씩 책을 읽기로 결심했습니다. 처음엔 덥고 귀찮았지만 점차 독서가 습관이 되었으며 개학 후 발표 수업에서 누구보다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. 남들은 방학 잘 쉬었냐 물을 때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방학 잘 썼다고. 그리고 미소 지을 수 있었죠. 고사성어 마부작침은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끈기 있게 노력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. 여름의 더위도 공부의 고됨도 결국은 여러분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. 더운 여름 에어컨 바람 대신 인내심을, 시원한 음료 대신 목표를 곁에 두면 어떨까요? 이 여름을 잘 견뎌낸 여러분은 분명 한층 성장한 자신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이었습니다.